토끼야, 토끼가 나왔습니다. 밖으로. 하은이가 토끼를 끈으로 매고 있어요. 아, 어떡해. 아, 어떡해. 풀어달래. 풀 좀 줘. 풀 먹여줘. 아이고, 먹는다.
에이?
먹어, 안 먹어? 아까 먹고 이제 배부른가 봐, 안 먹어. 토끼, 여기 토끼장에 있는 토끼를 우리 애기가 한 마리 꺼내서 끈으로 묶어갖고 각 데리고 놀고 있어요. 토끼야, 나왔어. 바깥, 바깥으로 나왔는데 어리둥절하지. 여기 토끼, 여기 토끼장에 토끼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토끼야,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안녕 얘들아, 안녕. 반가워 얘들아. 여기 좀 나와봐. 여기 와봐. 사진 찍게. 그렇지, 여기 나와. 옳지. 자, 네, 친구들이 나와서 보고 있어요. 토끼가. 아, 여기 있다. 토끼 안녕. 이쪽으로 와봐. 토끼가 따로 오나. 일로 와봐. 여기 풀 있는 쪽으로 와봐. 여기 풀 있는 데로 와봐.
들어가지 마.
풀 있는 쪽으로 왔어요. 풀을 먹고 있어요. 토끼야, 풀 먹어. 토끼 풀 먹는 거 보자. 토끼야, 풀 먹어. 민들레 이파리 먹어. 거기 민들레 잎 있네. 안 먹을 거야? 뭐 먹어 지금?
풀 먹고.
어디로 가? 집 찾으러 가고 있어 지금. 내가 여기 왜 나왔지? 우리 친구들은 다 어디 갔지? 하고 찾고 있어 지금 토끼가. 하은아, 응? 불쌍한데 넣어줄까? 응? 토끼장으로 너로 보내줄까? 응? 더 데리고 놀고 싶어? 어? 말 안 하는 거 보니까 넣어줘야 되겠다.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까. 넣어줘? 응, 그래. 토끼야, 집으로 들어가자. 친구들한테로, 여기로.
아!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얘? 어느 집이야? 두 번째 집?
저기.
여기 집? 여기 한번 보자. 친구들은 뭐 하나. 토끼야, 너 친구들은 뭐 하니? 문 열어봐. 어? 여기 있다. 여기서 밥 먹고 있다.
에휴, 여기는, 여기는. 안녕. 토끼가 너무 커.
거기서 나온 것 같은데?
토끼를 팔아야 되는데 토끼 사갈 사람이 없어요. 토끼 장사꾼이 웃으면 안 와요. 토끼야, 안녕.
저기야, 안녕.
안녕, 안녕. 너 돌멩이 색이랑 똑같아서 표시가 잘 안 난다, 야. 어? 돌멩이 색이랑 같아. 밑에 자갈색이랑 똑같네. 그치? 하은아, 너 말 못하는 애니? <laughs> 뛰어간다.
나왔어.
부추 먹는다. 토끼가 부추를 잘 먹네. 어, 부추를 잘 먹어. 맛있나봐. 하은아, 이거 부추인데 다른 풀 옆에 풀 있는데 부추를 뜯어 먹었어. 아침밥 먹은 뒤에라서 지금 밥이 별로 안 먹고 싶은, 풀이 별로 안 먹고 싶은가 봐. 이게 무슨 꽃이지?
<clears throat> 나팔꽃?
나팔꽃 노래 좀 불러봐.
싫어.
네. 따따.
아, 곰이다!
나팔꽃이다. 나팔꽃. 아, 예쁘다.
왕 건가?
나팔꽃.
뭐야, 저거.
나팔꽃은 아침에만 활짝 펴요.
뭐야, 저거. 곰이다.
응? 거미? 거미가 어딨어? 여기? 거미?
곰이.
어, 거미다. 야, 니 토끼 놓쳤어. 어, 토끼 도망간다. 거미다. 거미. 우와. 거미가 어딨어? 거미가 어딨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거미. 거미를 보세요. 거미 한번 건드려봐. 딱 이걸로. 지푸라기로. 저걸로 거미 한번 건드려봐.
에, 에.
거미 한번 건드려봐, 여기. 잠깐야. 거미를 건드립니다. 아니, 아니, 이걸로 콕 찍어봐, 이걸로.
던질까? 응.
응.
아니, 내가 할래, 내가.
이걸로. 자, 거미를 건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아! 야, 놀래라.
<laughs>
자, 자, 해봐, 다시. 거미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야, 소, 소리 지르지 마.
아!
나 놀랬어. 내가 더 놀랬다. 무서워.
건드려.
아, 무서워, 무서워. 거미, 거미, 거미를 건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응, 한번
할머니가 건드려봐요.
내가 해볼게.
네. 건,
자, 거미야, 안녕. 거미야. 아! 왜 안 도망,
떨어뜨려봐.
도망 안 가네?
떨어뜨려봐요.
안 돼, 떨어뜨리면. 어,
무서워.
무서워. 어, 안 떨어지고 딱 붙어서. 안 되겠다.
아!
어.
이 토끼야, 도망가지 마.
토끼야, 도망가지 말고 아니랑 같이 놀고 있어.
아, 무서워.
토끼 집에 보내주자 이제.
아.
토끼야 안녕. 집으로 들어줄게. 미안. 데리고 나와서 미안. 그렇지만 밖에서 잘 놀았잖아. 어, 두근두근해. 토끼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새근새근해. 얼른 보내주자 이제.
일로 와.
안녕. 집에 보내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안녕.
집에.
자, 토끼를 토끼장으로 이제 보내줍니다.
아!
아, 더러, 바짝 더러. 끌, 끌지 말고. 어, 야, 놓치면 어떡하려고.
<laughs> 아, 내 손.
<laughs> 이렇게 잡고. 어디 갔어? 토끼 어디 갔어?
너무 무거워.
무거웠어? 토끼야? 얘 엄청 순하네. 아, 도망도 안 가고. 자, 집으로 보내줄게. 안녕. 집으로 가자.
거미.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도 어중, 어리둥절. <laughs> 토끼들아 안녕. 안녕. 토끼야? 왜? 쟤는 가만히 있어. 뭐 어리둥절하게. 자, 우리도 갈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 토끼 구경하였습니다.